안녕하세요. 낙성대에 있는 요양보호사 교육원 조교수입니다. 요양보호사 시험 대비 삼십 회 기출문제 풀이를 준비했습니다. 삼십 회 기출문제를 풀면서 내용 설명도 해드립니다. 실기 일부 시작하겠습니다. 삼십육 번 문제입니다. 일상생활이 어려운 대상자에게 제공할 수 있는 업무 대행 서비스로 옳은 것은 일 번 애완견 산책, 이 번 가족 은행 업무 대행, 삼 번 명절 음식 준비, 사 번 관공서 일보기, 오 번 생일상 준비. 답을 찾아보세요. 정답은 사 번이죠. 자, 일상생활이 어려운 대상자에게 제공할 수 있는 업무 대행 서비스예요. 이거는 개인활동 지원 중에 일상 업무 대행에 관한 이야기죠. 일상 업무 대행에는 지금 여기 답처럼 관공서 일보기도 있고 물품 구매라든지 약타기, 은행 이용 대행들을 말을 합니다. 삼십칠 번 문제입니다. 회음부 세척 시 도움을 거절할 때 대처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대상자의 의견을 존중해서 다음에 씻는다. 이 번 청결이 중요하니 무시하고 씻긴다. 삼 번 대상자가 원할 때까지 기다린다. 사 번 보호자께 도움을 요청한다. 오 번 환경을 편안하게 하고 세척해야 하는 이유를 이해시킨다. 답을 찾아보세요. 정답은 오 번이죠. 환경을 편안하게 하고 세척해야 하는 이유를 이해시킨다. 요거는 오십일 페이지를 펴시면 요양보호 서비스 유형별 대처 방안 사례 모음이 있는데 그 중에 오 번과 관련된 이야기고, 수치심을 느끼지 않는 환경을 조성하면서 편안하고 왜 세척해야 되는지 이유를 이해시키는 거 오 번이 답입니다. 삼십팔 번입니다. 추워서 화장실에 가기 싫다며 밤에 기저귀를 사용하려는 대상자를 돕는 방법은 일 번 이동변기를 사용한다. 이 번 대상자가 원하면 기저귀를 채운다. 삼 번 식사량과 수분 섭취량을 줄인다. 사 번 침상 가까이에 휠체어를 둔다. 오 번 배설 욕구는 참았다가 화장실에 가도록 한다. 답을 찾아보세요. 정답은 일 번이죠. 자, 일 번도 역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요양보호 서비스 유형별 대처방안 사례 모음 중에서 이십일 번 사례와 관련된 내용인데, 편안한 환경을 조성한 뒤에 이동 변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답입니다. 그래서 일 번이 답입니다. 삼십구 번입니다. 야간에 공복감을 호소하는 대상자에게 제공하는 음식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사이다, 이 번 자몽주스, 삼 번 시원한 홍차, 사 번 따뜻한 우유, 오 번 믹스커피. 정답은요?
사 번이죠. 따뜻한 우유. 이거는 예, 많이 나왔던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자, 따뜻한 우유가 공복 시 호소하는데 야간에 제공하는 음식으로 좋습니다. 사십 번입니다. 대상자 식사 돕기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식사 후 바로 눕는다. 이 번 사례 방지를 위해 고형 음식을 제공한다. 삼 번 영양상태 관찰을 위해 식사일지를 작성한다. 사 번 식사 도중 음식이 맛있는지 확인한다. 오 번 식사 전 움직이는 활동을 줄이고 안정을 취한다. 답을 찾아보세요. 정답은 삼 번이죠. 우리가 식사일지에 대해서 잠깐 더 살펴보겠습니다. 식사일지란 대상자의 식사시간, 섭취한 음식의 종류와 양을 이십사 시간 동안 기록을 해서 대상자의 식사 문제뿐만 아니라 건강 문제, 사회, 경제적 문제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게 바로 식사일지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사십일 번 문제입니다. 와상 상태인 오른쪽 편마비 대상자의 식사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식사 후 바로 눕힌다. 이 번 오른쪽을 밑으로 하여 옆으로 눕힌다. 삼 번 숟가락 끝부분을 왼쪽 입술 쪽으로 대고 음식을 넣어준다. 사 번 왼쪽 입안의 음식 찌꺼기를 확인한다. 오 번 왼쪽 허리 밑에 쿠션을 대서 지지한다. 자, 답을 찾아보세요. 정답은 삼 번이죠. 자, 삼 번 보시면 숟가락 끝부분을 왼쪽 입술이라는데 왼쪽인 이유는 건강한 쪽으로 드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른쪽 편마비니까 오른쪽 입술은 마비 상태겠죠. 그래서 왼쪽 입술에 대고 음식을 넣어주는데 이때 숟가락 손잡이를 머리 쪽으로 약간 올리면서 음식을 먹이는 게 그 방법이라고 하겠고요. 어, 일 번부터 보시면 식사 후 바로 눕히는 게 아니죠. 와상 상태라 하더라도 식사 후 삼십 분 정도 앉혀놔야 되고, 또 우리가 어느 쪽을 밑으로 한다고 그랬죠? 건강한 쪽이 미치기 때문에 이 번은 오른쪽을 미치다는 거는 마비된 쪽에 미치니까 틀렸고요. 자, 삼 번은 정답 맞습니다. 숟가락 끝부분을 어느 쪽? 왼쪽. 다시 말하면 건강한 쪽 입술 쪽에 대고 음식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네 번째, 왼쪽 입안에 음식 찌꺼기를 확인한다 했는데 왼쪽은 건강한 쪽이라 그쪽에 음식이 모여있진 않을 거예요. 오른쪽을 확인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오 번, 왼쪽 허리 밑에 쿠션을 대서 지지하는 게 아니라 왼쪽을 아래로 눕히고 그 다음에 그 고정되도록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정답은 삼 번, 숟가락 끝부분을 왼쪽 입술 쪽에 대고 음식을 넣어준다가 답입니다. 사십이 번입니다. 와상 상태인 대상자를 경관 영양할 때 오른쪽으로 눕히는 이유로 옳은 것은 일 번 영양액 속도를 조절하기 위해서, 이 번 비위관이 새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삼 번 편안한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서, 사 번 비위관을 빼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오 번 기도로의 역류 가능성을 줄이기 위해서. 답은요?
오 번이죠. 예, 기도의 역류의 가능성을 줄이고 또 하나는 중력에 의해 영양액이 잘 흘러나가도록 하기 위해서 어느 쪽으로? 오른쪽으로 눕힌다고 하겠습니다. 자, 사십삼 번입니다. 가루약을 복용할 때 사레에 자주 걸리는 대상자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가루약을 꿀에 섞여 먹인다. 이 번 숟가락을 물을 조금 부어 가루를 녹여 먹인다. 삼 번 가루약을 이 내지 삼 회 나누어 먹인다. 사 번 가루약을 먼저 먹인 후 물을 마시게 한다. 오 번 가루약이 잘 넘어가도록 머리를 뒤로 젖혀 먹인다. 정답은요? 이 번이죠. 숟가락을 물을 조금 부어서 가루를 녹여 먹인다. 이 가루약을 복용하면 가는 입자 때문에 그게 살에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숟가락에다 물을 조금 부어서 가루를 녹여 먹이거나 또 용량이 적은 건 어떡하라 그랬죠? 바늘을 제거한 주사기를 이용해서 녹인 가루약을 흡인하도록 하는 게 그 방법이겠죠. 그래서 사십삼 번의 답은 이 번입니다. 자, 사십사 번입니다. 대상자에게 안연고를 투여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투약 전 물휴지로 눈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닦는다. 이 번 튜브에서 처음 짠 연고는 거즈로 닦아버린다. 삼 번 안연고를 동공 주위에 짜 넣는다. 사 번 안연고를 놓고 눈을 감은 후 안구를 움직이지 않게 한다. 오 번 눈꺼풀 바깥으로 연고는 면봉으로 눈에 밀어 넣는다. 자, 정답은요? 이 번이죠. 튜브에서 처음 짠 연고는 거즈로 닦는다. 그리고 어디다가 투여를 하죠? 아래 눈꺼풀 하안검을 잡아당겨서 아래 결막낭 위에 튜브를 놓고 안에서 바깥쪽으로 안연고를 이 센티미터 정도 짜 놓고 그 다음에 동공을 움직이게 해서 연고가 흡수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게 방법이죠. 그래서 이 보기에서는 정답은 이 번, 처음에서, 처음에 짠 연고는 거즈로 닦아버린다 답입니다. 사십오 번입니다. 이건 그림 문제인데요. 왼쪽 편마비 대상자를 침대에서 이동변기로 옮길 때 이동변기 위치로 옳은 것은 답을 찾아보세요. 정답은요? 삼 번이죠. 요거의 기본은 뭡니까? 예, 환자가 옮기려고 하는 쪽에 건강한 쪽에 삼십에서 사십 도를 비스듬히 붙이는 거죠. 그러니까 왼쪽 편마비 환자니까 변기는 어디 있어야 돼요? 오른쪽에 있어야 되고 삼십 도에서 사십오 도 비스듬히 있는 거는 삼 번이죠. 그래서 답이 삼 번입니다. 사십육 번입니다. 기저귀를 사용하는 대상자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정해진 시간에 기저귀를 갈아준다. 이 번 주변 피부의 변화와 상처를 확인한다. 삼 번 바지를 내린 후 면 덮개를 덮어준다. 사 번 남, 냄새가 새지 않도록 기저귀를 단단히 조여준다. 오 번 기저귀를 교체하는 동안 문을 열어 환기시킨다. 정답은요?
이 번이죠. 주변 피부의 변화와 상처를 확인한다입니다. 자, 정해진 시간이 아니죠. 기저귀에 소변이나 대변을 봤다면 그때 갈아줘야 되겠고, 이 번은 정답이에요. 우리가 관찰하는 눈이 있어야 되겠죠. 기저귀를 갈면서도 피부의 상태를 확인해야 되겠고, 삼 번을 보시면 바지를 내린 후 면도기를 덮는 게 아니라 면도기를 덮고 바지를 내려야 되겠죠. 그래야 부끄럽지 않겠고, 냄새가 나지 않듯 새지 않듯 기저귀를 단단히 조아준다면 이건 어르신이 불편할 수도 있고, 그게 또 하나의 그 습기가 차서 욕창의 원인이 될 수도 있겠고, 그 다음에 오 번 기저귀를 교체하는 동안 문을 열어서 환기시킨다면 한기를 느껴서 그 또한 어르신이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정답은 이 번 주변 피부의 변화와 상처를 확인한다가 답입니다. 사십칠 번입니다. 유치도뇨관을 삽입한 대상자의 소변 주머니 관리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소변 주머니를 매일 새 것으로 교체한다. 이 번 소변 주머니를 방광보다 아래에 위치하게 한다. 삼 번 소변 주머니에서 냄새가 나면 소변 주머니를 세척한다. 사 번 소변 주머니가 가득 차면 버린다. 오 번 도뇨관과 소변 주머니의 연결 부위를 분리하여 소변을 버린다. 정답은요? 이 번이 되겠죠. 소변주머니를 방광보다 어디? 아래에 위치한다. 만약에 소변주머니가 방광보다 위에 있다면 어떻게 되죠? 소변이 역류하기 때문에 예, 비뇨기계 감염의 원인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소변주머니는 방광보다 어느 쪽에? 아래에 위치한다. 이 번이 답입니다. 사십팔 번입니다. 칫솔질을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치아에서 잇몸 쪽으로 닦는다. 이 번 칫솔을 구십 도 각도로 치아에 대고 닦는다. 삼 번 머리를 뒤로 젖히고 칫솔질을 한다. 사 번 혈액응고 장애가 있으면 치실을 사용하지 않는다. 오 번 칫솔을 칫솔모 위쪽에 두툼하게 짜서 사용한다. 정답은요? 사 번이죠. 혈액응고 장애가 있으면 치실을 사용하지 않는다. 자, 일 번부터 살펴보시면 치아에서 잇몸이 아니라 잇몸에서 치아 쪽으로 거꾸로 되어 있고, 이 번 칫솔은 몇 도 각도? 사십오 도 각도죠. 그 다음에 삼 번 머리를 뒤로 제치면은 예, 이게 기도가 열려버리기 때문에 사례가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이게 틀렸고요. 사 번은 정답이에요. 혈액응고 장애가 있는데 치실을 사용한다면 출혈의 가능성이 때문에 사용하지 않는다가 답이겠고, 자, 치약은 어떻게 하나요? 칫솔모 아래쪽까지 깊게 치약을 짜서 사용하는 게 맞죠? 또 치약은 칫솔모 아래쪽까지 깊게 치약을 눌러 짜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문제의 답은 사 번. 혈액응고 장애가 있으면 치실을 사용하지 않는다가 답입니다. 사십구 번입니다. 대상자의 의치 세정제가 떨어졌을 때 대체 가능한 것은 일 번 알코올, 이 번 표백제, 삼 번 레몬즙, 사 번 주방세제, 오 번 과산화수소. 정답은요?
사 번 주방세제죠. 요거는 이백오십팔 페이지의 왼쪽에 보면 꼭 알아두세요라고 조그만 박스가 있는데 거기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본문에는 안 나와 있죠. 자, 뜨거운 물이나 표백제를 사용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변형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의치세정제가 떨어지면 뭘로 대체한다? 예, 사 번인 주방세제로 대체한다가 답입니다. 오십 번입니다. 대상자의 머리를 감길 때 옳은 방법은 일 번 솜으로 양쪽 귀를 막는다. 이 번 두피를 손톱으로 마사지한다. 삼 번 감긴 후 남은 물기를 자연 건조한다. 사 번 모발 끝에서 두피 쪽으로 빗질을 한다. 오 번 두피에 상처가 나면 즉시 연고를 바른다. 답을 찾아보세요. 정답은 일 번이죠. 솜으로 양쪽 귀를 막는다. 귀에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하는 게 답이고, 이 번은 두피를 손톱이 아닌 손가락 끝으로, 손톱으로 하면 상처가 나겠죠. 그래서 틀렸고, 삼 번 감긴 후 남은 물기는 어떡하죠? 마른 수건으로 제거한 후 헤어드라이로 머리를 말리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사 번 모발 끝에서 두피, 두피 쪽이 빗질이 아니라 두피 쪽에서 모발 끝 쪽으로 빗질을 하고, 만약에 두피가 상처가 나 있으면 어떡한다? 시설장이나 간호사에게 보고한다가 맞죠? 그래서 이 오십 번의 답은 일 번 솜으로 양쪽 귀를 막는다가 답입니다. 여기까지 실기 일 부 풀이였습니다. 나머지 이 부와 삼 부는 준비가 되는 대로 곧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설명해드린, 명시해드린 교재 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